자, 오늘의 선물은 뭘까요? 자, 과연? 아, 제설용사 뭐 눈이나 치우라 이건가? 캐릭온 포트나이트. 자, 오늘은 스파이더맨이 아니고 스파이더 나루토로 가봅시다. 호우! 스파이더 나루토 활약하기 위해 거미줄을 찾아간다. 요쪽이죠? 아마도? 요쪽이 맞을 거예요. 슬라이딩으로 거미줄 한번 점프로 탁 피해주고 바로 딱! 아, 이걸 또 실패하네. <laughs> 이게 아, 왜 이렇게 안 맞냐. 자, 가봅시다. 꼭대기에 있는 아이템 하나 챙기고. 아이고, 뭐야, 장갑 성능 약간 안 좋아진 것 같은데? 뭐지? 자, 그런 다음에 뭐야, 사람 있어. 이거 근데 왜 바닥에 안 싸지냐? 이거 거미줄 원래 바닥에도 붙었는데 패치됐나봐요. 벽에는 붙고, 오, 약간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오, 성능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나빠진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멋있게 슬라이딩! 좋았어. 아, 저격총 말고 일단 얘부터 까보자. 아, 샷건 가져가죠. 좋아 좋아. 슬라이딩! 오, 금색이야. 뭐야 이거. 오, 선물! 아, 왠지 모르겠지만 우리 집에 산타 할아버지가 안 다녀가셨단 말이야. 어? 이거 이렇게라도 선물 받아야지. 자, 봅시다. 오케이. 나쁜 어린이가 아닌데 말이죠. 선물 못 받았어요. 아, 하지만 여기서 지금 받았죠? 전설 MK7. 자, 좋았어. 그런 다음에 아, 이거 여기구나. 오케이, 버리고. Chug Splash 아니야, 잠깐만. 벌컥 주스 이거 다른 사람이 못 먹게 제가 마셔버리는 게 좋죠? 아, 못 마시는구나. 오케이. 자, 그렇다면은 절대로 넘겨줄 수 없어. 피를 깎아서라도. 아, 하필이면 지금 사람? 자, 괜찮아요. 탄산음료 쫙 들이키고 갑시다. 아, 야, 한 명 더 있어. 뭐야? 야, 잠깐만. 야, 하필이면 이럴 때. 아이, 너희들 내가 이렇게라도 받은 선물마저 뺏어가는 거냐고 너희들. 너무하네. 한 명 끝났고 한 명 남았죠? 자, 그래, 난 여기 있다. 와라. 일로와. 야, 너 어디가? 저거 설마 내 Chug Splash 선물을? 갑시다. 못쓰게. 아, 야, 쓰지마. 그거 내 거야. 야, 이 나쁜 녀석아. 이런 나쁜 사람이 다 있나. 어디 갔어? 야, 너가 내 선물을 감히. 아, 그래, 이 나이에 무슨 선물이야. 그냥 게임이나 하면 되지, 안 그래? 호우! 자, 이쪽에 거미줄 있죠? 그 거미줄 먹고 시작해봅시다. 이번엔 약간 새로운 곳으로 와서 사람 있어. 오케이. 저 친구도 거미줄 얻으러 왔나 본데 나의 슬라이딩으로. 아, 여기가 아니구나. 잠깐만요. 자, 요건 내가 먹고 저 친구는 저쪽에서 하나 먹었겠죠? 먹고 가기 전에 빨리 이쪽에 있는 무기 하나 들고. 무기가 있을라나 모르겠지만. 아, 성능 좋아졌어. 확실히 빨라졌어 뭔가. 좋았어. 그런 다음에 바로 가봅시다. 저 친구 거미줄을 찾아서 벌써 먹고 갔으려나? 슬라이딩! 과연 내 첫 번째 표적이 될 것인가? 어딨냐? 아, 저기 있다. 거미줄 끊어버려. 오케이. 자, 좋았어. 자, 그런 다음에 나가는 게 약간 늦게 나가지는 것 같기도. 아이고, 이런 실수했다. 어디 갔냐 얘. 찾아가 봅시다. 어딘가 있을 거예요.
저길로 들어갔어. 방금 지하실로 들어갔어. 자, 무기 먹기 전에 가서 처단합시다. 난 지금 선물을 뺏긴 분노가 매우 크기 때문에. 어우, 이 녀석. 어이 어이, 무기 없는 거냐고. 넌 끝났다고. 제설용삽으로 마무리 지어주지. 좋았어. <laughs> 아주 좋군. 아, 기분 좀 풀렸어요. 좋아요. <laughs> 근데 방금 누가 차 타고 온 것 같으니까 살짝 도망가서 약 좀 먹읍시다. 이 풀 속에서 먹자고. 좋았어. 아, 저기 누구 있네? 일단은 앉아서 먹읍시다. 차보다는 저 친구를 노리는 게 좋겠지? 오케이. MK7. 야, 성능 좋아 역시. 갑시다. 아, 약간 늦게 나가 확실히 거미줄이. 예전과 달라졌어. 어이 친구, 어디를 보는 거냐고. 뒤에 있다고. 벌컥 주스. 오케이. 이거 약간 떨어져서 먹읍시다. 바로 발소리 들리니까. 저 지붕 위에서 먹자. 호이! 완벽한 척! 아, 발이 미끄러졌어요. 자, 여기서 먹읍시다. 탄산음료 쫙 들이키고. 템 약간 부실하니까 집 좀 뒤져보고. 이것도 일단 마십시다. 아, 이 맛이지. 왕포션 이 맛이지. 쉴드 꽉 차는 맛. 자, 여기서 좋은 게 나오길. 나왔어, 나왔어. 옆에 싸운다. 자, 이거 들고 갑시다. 이거 필요 없어. 버려. MK7은 버립시다. 오케이. 자, 일단 MK7 다 좋은데 가까이 있을 때는 3인칭으로 쏘고 싶은데 자꾸 1인칭이 되더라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딨냐? 아, 여기 있네. 바로 앞에 싸우네. 좋아요. 저 싸움이 마무리되면은 오케이, 마무리됐어. 일단은 아, 이 친구 들어가 버렸죠? 괜찮아요. 지금 피 별로 없을 거예요. 오, 바로 쉴드 까졌고. 한 번만 더 장전해서 쏘면 끝날 것 같은데? 오케이. 아주 좋고 너무 쉽고. 이거 약간 기관단총 좀 사기 느낌 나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세지? 자, 갈 길이 머니까 좋은 차 타고 갑시다. 이쯤까지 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쪽이 아니구나, 이쪽이구나. 오케이, 갑시다. 가면서 또 아니야. 이거 눈 가야 될 것 같으니까. 자, 바퀴 좀 달아주고. 이걸로 안전운전 가능이죠? 자, 아유, 오, 야, 쟤 뭐냐? 만두처럼 생긴 애가 있네? 잠시 보고 갑시다. 뭘 팔고 있냐? 일단은 생선 좀 보자. 아, 잔챙이 됐고요. 만두! 뭐 팔고 있어? 헉! 어이, 좋은 말로 할 때 이거 내놔. 안 그러면 슈퍼 매트릭스 닌자 발차기! 예, 고맙습니다. 그 힘 좀 있다고 말이야. 사람들을 겁박하고 그러면 안 돼요. 제 값을 주고 사야지. 자, 갈 길이 멀어요. 아, 야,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차 탈 필요가 없어. 이렇게 빠른, 이렇게 좋은, 이렇게 편리한 거미줄이 있는데 왜 내가 차를 타고 다녔을까? 좋았어. 완벽해. 너무나도 스무스하다. 거미줄 아래로 쇽!
새 걸로 바꿔갑시다. 야, 이거 아, 괜찮아. 한 번 더. 완벽한 착지. 자, 이거 좀 헌 거니까 바꿔갑시다. 총소리 나는 쪽 어디 없나? 아, 저쪽에 있죠? 간다! 나쁜 총소리가 들렸어. 스파이더 나루토 출동! 좋았어. 아, 저 녀석이 쫓기고 있구만. 어떤 악당에게 쫓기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 녀석의 피가 더 없을 것 같으니까 저 녀석을 잡도록 하지. 악당은 나중에 처리해도 돼. 아, 저 녀석인가 보군요. 아, 야! 엄청난 저격 빌런이잖아. <laughs> 하하, 도망가! 잠깐만, 나 왜 피 2밖에 안 남았냐? 뒤에서 지금 소리 나요? 저 잡으러 오고 있어요. 무서운 녀석. 아, 야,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일단은 아, 나 잡으러 올라나? 모르겠네. 일단 깔아두고. 야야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나 한 방만 맞으면 깨꼬닥이란 말이야. 안돼. 도망가서 먹읍시다. 괜찮아요. 아직 살 수 있을 거야. 오케이. 자, 멀어집시다. 쭉쭉 멀어지자고. 아주 무서운 녀석이군요. 어우, 저 풀속에서 먹자. 야, 풀속이면 안전할 거야. 오케이. 후, 설마 안 따라오겠지? 가. 자, 풀 쉴드 채웠고 일단은 안 오는. 아, 뭐야, 야, 앞에 건축 있어. 뭐야? 벌써 설마 따라온 거야? 아, 가나봐요. 그니까 아니고 건축이 하나 더 생기는데? 뭐야? 오, 야, 아까 그 저격 빌런이야. 법소사 쏴야 되나? 이거, 아, 근데 나 피가 2밖에 없어가지고 내가 한 방에 딱 쏴서 198 데미지를 넣으면은 싸우고 아니면 도망치자. 튀어. 아, 그만 쏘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아이, 그만 좀 쏘라고. 이런 산속에 꿀 같은 자판기가 있다니. 일단은 이거 먹고 시작합시다. 그래, 피 100만 채우면 이렇게 굴욕적으로 안 도망가도 됐어. 자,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어휴, 설마 그 녀석 따라온 거 아니겠지? 아, 무서워요, 무서워, 진짜로. 저격 빌런들이 제일 무서워. 하지만 저도 저격을 포기할 수가 없군요. 나도 저격 빌런이기 때문에. 자, 총소리, 나쁜 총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가봅시다. 아, 이거 장갑 발사 성능이 안 좋아지고 이 가는 성능은 괜찮아졌어. 자, 여기 어딘가에서 나쁜 총소리가 들렸는데 말이지. 아, 나쁜 건축물 있군. 여기서 싸웠다는 나쁜 증거지. 어디 있냐? 나쁜 모습을 드러내보려고! 어딨어? 나 외엔 전부 나빴어. 나는 히어로 스파이더 나루토니까. 아하, 저기 있군. 나쁜 악당. 나쁜 주유소로 들어가고 있구만. 자, 이 녀석 저 드럼통을 깰 것 같기도 한데 안 깨고 어딜 간 거지? 역시 나쁜 녀석의 사고는 읽을 수 없구만. 아, 원 줄어들어요. 가까이 가봅시다. 나온다. 좋았어. 오야, 눈사람 만들었어. 어, 뭐야? 나 들켰어?
그러면은 오, 야! 오, 198! 이러면 가까이 가야죠. 자, 이제 스치기만 해도 끝이야. 아이고, 야, 나 뭐 잘못 눌렀다. 괜찮아요. 이거 스치기만 해도 끝이기 때문에. 오케이. 손쉽게 처리. 너무 좋고. 자, 그러면은 이거 눈사람 가져갑시다. 눈사람 가지고 위장술을 쓰자고. 이게 눈이 없는 지역이라서 위장술이 될라나 모르겠는데 일단 귀엽고 좋으니까. 아, 근데 아우, 햇빛이 너무 뜨거운데 이거? 아, 녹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뒤뚱뒤뚱 잘도 뛰는구만. 혹시 이걸로 또 슬라이딩 되나? 우와, 뭐야 이거. <laughs> 귀여워. <laughs> 이거 엉덩이 다 까지는 거 아니야 눈? 슈, 이거 눈까지 칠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원래? 자, 일단 여기 잠시만 쉽시다. 여기서 다음 원 나올 때까지 아무도 안 오길 바라면서. 아니, 원을 이렇게 주면 어떡하니. 슈. 아, 좋아요, 좋아, 좋아. 너무 귀엽고 뒤뚱뒤뚱. 너무 수상하군. 누가 봐도 이 눈사람은 너무 수상해. 아무도 안 오나? 여기 이렇게 있어도 되나? 어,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눈사람 봤냐? 쏘지마 친구야. 아, 오케이. 뒤통수를 보여줬어 나한테. 감히 저격 빌런인 나한테 뒤통수를 보여줘? 이건 안 쏠 수가 없죠? 나갑시다. 자, 어딨냐? 아, 벌써 물로 갔네. 아, 물이면 이게 참 맞추기가 힘들어서 좀 봐야 돼요. 멈출 때까지 살짝만 기다려봅시다. 그럼 바로 딱 쏘는 거야. 오케이. 멈춰라. 아휴, 점점 멀어지는데? 아, 주변에 아무도 없겠지? 오케이, 좋았어. 자, 건축했고. 아이고, 계속 뛰네. 아, 아야! 아우, 아파! 야, 뭐냐! 야야야야야야야, 누구세요? 어우, 어우, 야, 한 바퀴 돌아서 도망가. 오, 뒤에서 쐈어. 거미줄도 가지고 있어. 이거는 아주 빠르게 멀어집시다. 오, 야, 놀랬다, 진짜로. 진짜 놀랬다. 이거 일단 포션 먹어, 여기서. 아, 원 온다. 안 돼. 조금만 더 빨리, 빨리 마셔. 빨리 벌컥벌컥 들이키라고. 좋았어. 좀 더 앞으로. 야, 이거 애매하다, 자리. 이거 가야죠. 섬으로 갈 수밖에 없죠. 섬에 아무도 없길 바라면서. 아이고, 넘어졌다. 자, 여기서 먹읍시다. 나름의 풀이 있어서 다행이다, 진짜로. 좋았어. 자, 제발 원, 제발 원 좋게 나와. 아, 그렇지. 너무 좋게 나왔고. 저거 지금 기류 타고 2명 놀고 있고요. 배 타고 1명 놀고 있고. 왜 다 놀고만 있냐. 몇 명 안 나왔어요. 7명. 아, 피 채울 만한 거 안 나왔고. 7명 중 4명 찾았는데 나를 포함해서 나머지 어디 있는 거지? 아하, 저기 1명 있고. 좋았어. 6명. 자, 다 어딨냐?
봅시다. 어우, 꼭대기 한 명. 저 친구는 저격 가야겠죠? 자, 스빵! 아, 이게 빗나가요. 빗나갈 뻔했어요. 이 높낮이 때문에 무게가 약간 계산이 안 됐어. 하지만 이 풀숲 사이로 완벽한 스나이퍼, 위장 스나이퍼, 이 풀 사이로 총알 한 발이 내 녀석을 노린다. 아, 99? 아쉬워요. 가만히 있어야 돼요. 일단 오히려 움직이면 더 들켜요. 풀에 가려놨기 때문에 어딘지 전혀 모르고 있죠? 아, 도망치네. 원이 오는구나. 아하. 괜찮아요. 전 자리가 좋기 때문에. 자, 저 친구 내려오자마자 또 누구랑 싸우네. 좋아, 좋아. 그럼 저기 계속 있을 수 없겠죠? 어딜로 가려나? 내 섬이냐? 오, 오, 여길로 왔어. 저리 가! 헤헤헤. 오, 얘 잡아버렸네? 오, 잡힐 줄은 몰랐어요. 저기 한 명. 자, 4명 남았어. 나 포함 둘 찾았고 나머지 둘 어딨어? 아, 야, 아, 가야돼. 가야돼. 어쩔 수 없어. 저 친구 건축물 바로 밑까지 갑시다. 저 절벽까지 가면은 괜찮을 거야. 오케이. 야, 이 놀래라. 뭔 소리야 이게.
새로 세운 그분의 동상을 봤을 거야.
예, 봤습니다. 야, 누구 왔어요? 잠깐만요. 전화 끊어. 전화 끊어. 야, 샷건. 오케이. 오, 아니, 뭔 전화야 이게. 일단 피쳐요. 아, 누가 나 또 노렸는데 다른 애가 껴가지고 살았어. 자, 장전. 아, 장전해야 되는데 이거 장전하면 여기 있는 거 걸릴까봐 못하겠네. 총이라도 쏴주면은 딱. 아, 지금! 아, 에이, 눈치 못 챘겠지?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 어, 야야. 오, 어서오세요. 오케이. 자, 1대1. 바로 플로퍼 먹어야 돼요, 이거. 피가 별로 없어요, 지금. 야야, 아, 먹었어. 괜찮아. 피 채웠어. 어이. 야, 거의 다 잡았어. 쉴드 깎고, P20 달겠고, 조금만 더 하면 돼요. 아유, 이거 높이 쌓고 올라가겠다 이거지. 괜찮아. 난 스파이더 나루토라고. 한번 올라가고, 네가 또 쌓는다면 난 또 올라가고. 오케이, 좋았어. 자, 이건 그냥 찍어 누르면 되는 거 아닌가? 오케이. 저격의 도움이 컸다, 오늘 이긴 건. 그런 기념으로 슈퍼 매트릭스 닌자 발차기!